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조회수에 굶주린 강원국, 드디어 엔비디아 마소 애플 구글 아직도 사도 되나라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쪽팔려. 어쨌든 어, 네. 그리고 정답은 모릅니다. 입니다. 하! 내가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제가 재미있는 확률은 몇 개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가 나왔어요. 이제 이 래리 스웨드로에라고 제가 아주 좋아하는, 존경하는 quant가 이런 글을 쓰셨더라고요. Don't let recency bias lead you astray. 복잡한 단어인데 한마디로 그냥 최근 수익률 때문에 혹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뭘 했냐면요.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백 년 동안 미국 시가총액 상위 십 퍼센트에 도달한 주식의 수익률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일단 과거 수익부터 보면요. 그러니까 미국 시가총액 톱 텐 올라가는 거 되게 어려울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이 기업들은요, 그 전에 십 년 동안 연복리 수익이 십일 점 팔 퍼센트고 상위 십 위에 올라가기 전에 그 전 오 년 동안의 수익률이 연복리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이고요. 그리고 최근 삼 년에는 이십칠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 당연히 그렇겠죠. 왜냐면은 상위 십 위를 뚫기 위해서는 그 전에 많이 올랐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죠? 그건 당연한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그게 중요한 거죠. 얘네들이 톱 텐에 올라간 후에 수익률이 어땠는가, 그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스웨드로야가 분석을 해봤는데, 일단 미국 시가총액 톱 텐까지 어려운 길이었는데 그 후에 삼 년 동안 연복리 수익률이 영 점 오 퍼센트, 상위 십 위 된 후에 오 년 연복리 수익률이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상위 십 위 된 후 십 년 연복리 수익률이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Oh my God. 저는 어렴풋이 알았어요. 이제 시가총액 톱 텐에 들어간 기업들의 수익률이 별로 안 좋을 것이다 정도는 알았는데 이 정도로 개떡 같을 줄은 제가 꿈에도 상상을 못했습니다. Oh my God. 예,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 지금 사실 그 옛날 마이크로소프트 이천 년에 그, 그 피에스알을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피에스알은 참고로 가격을 어, 매출액으로 나눈 지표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천 년에 마이크로소프트의 버블이 그때 터졌었는데 지금 엔비디아와 비슷한 가격이다, 뭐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엔비디아를 막 사세요라고 조언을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뭐 공매도 하세요 이런 거는 좀 아닌데 뭐 어쨌든 잘 모르겠어. 예. 확률은 엔비디아의 어, 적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왜 그런 것인가? 어, 자본주의란 원래 정상에서 버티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시스템입니다. 유식한 사람들은 슘피터라는 경제학자를 아실 텐데 이분이 창조적 파괴, Creative Destruction 이라는 말씀을 만드셨습니다. 네, 그래서 한마디로 정상에 오르면 보통 자만심에 차게 되고 보통 일을 대충 하게 되고요. 복지를 챙기기 시작합니다. 왜 한국에 삼성이라는 기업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넘버원 기업 있잖아요. 아, 진짜 예, 여기도 한 이십 년 전만 해도요. 그냥 그 딴지 부리는 사람들, 승진 못하는 사람 사십 대 가차없이 다 잘라버렸습니다. 얼마나 좋은 기업이었습니까? 근데 지금은요, 저 알거든요. 삼성 다니면서 일 하나도 안 하고서 억대 연봉 받으면서 어떻게 재테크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수두룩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기술주들, 뭐 엔비디아, 마이크로 이런 데 미친 듯이 오르고 있는데 삼성 주식은 빌빌거리고 있고, 뭐 육만 전자? 아, 아, 진짜. 아. 아, 그렇습니다. 이게 도전하는 기업 입장에서는요, 이 일 인자 기업이 무겁고 그 관료주의적이기 때문에 이 큰 기업이 접근하기 어렵거나 놓치는 틈새 시장을 먼저 들어가가지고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의외로 쉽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아래 영상 꼭 한번 보세요. 이게 레지 레지라는 사람이 Top ten largest companies by market cap. 그러니까 이게 전 세계인가 미국인가 잘 모르겠는데 천팔백오십삼 년부터 백칠십 년 동안 세상에서 시가총액 가장 큰 기업들을 정리해놔서 유튜브 그 영상으로 팔 분짜리 영상이거든요. 꼭 한번 보세요. 많은 걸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거 딱 보면은 저 회사는 도대체 뭐야? 에? 저게? 어? 어? 이런 기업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한마디로 이 기업들이 지금 톱 텐에 있어서 엄청 좋아 보이는데 이게 영원하지 않더라라는 거를 확실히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역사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역사, history you know. 네, 그럼 뭘 사야 되는가? 저는 이제 톱 텐 기업들을 디스하면서 끝내는 사람은 아닙니다. 전 대안 있는 콘텐츠를 만들죠. 자, 그래서 재밌는 거는요, 미국 주요 주가 지수에서 강퇴당한, 퇴출당한 주식들의 수익률을 또 어떤 딴 사람이 분석을 해봤어요. 이건 이제 Research Affiliates라는 곳에서 분석을 해봤는데 얘네들은 반대로 주가가 많이 작살났으니까 그 주가 지수에서 퇴출을 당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여기 그 Research Affiliates에서 나스닥 백, 에스앤피 오백, 러셀 이천인가 거기서 이제 퇴출당한 기업들을 수익률을 분석을 해봤어요. 근데 퇴출당한 기업들은 보니까 피비알가 영 점 오밖에 안 되고 평균 시장 대비 주가 지수에 추가되는 기업들은요, 그러니까 이제 퍼가 일 점 팔 배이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가 지수에 퇴출당하는 기업들은 주가 지수 대비 퍼가 영 점 칠 배밖에 안 된다, 뭐 이런 것 같아요. 피비알도 이제 주가 지수 들어오는 애들은 일 점 오 배이고 퇴출당하는 애들은 영 점 육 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퍼와 피비알가 낮은 상태에서 얘네들이 퇴출당하게 되는 거죠. 주가도 많이 떨어졌으니까 퍼 피비알가 낮아졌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그리고 또 주, 지수에서 퇴출을 당하면은 기업 기관들이 다 팔 수밖에 없어요. 이제 지수를 추종하는 기관들이 많이 있잖아요. 걔네들은 어 얘네들이 지수에서 퇴출당했네, 얘를 일단 팔아야 된다 해가지고 얘네들이 실제로 퇴출당하기 전에 얘네들을 싹 다 팔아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의 수익률이 안 좋죠. 그러니까 제로 날이 퇴출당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보통 그 전에 얘네들 가치가 이 점 이오 불이라고 하면은 일 년 동안에 얘네들이 반토막 이상 나가지고 일 불까지 와 있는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은 저조하니까 퇴출당하고 퇴출당하니까 또 한 번 사람들이 팔기 때문에 더 싸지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얘네들이 오 년 동안에 그 얼마가 되느냐, 일 점 이팔 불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주가지수 대비 일 점 이팔 배가 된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러니까 주가지수 대비 이십팔 퍼센트 정도의 초과 수익이 난다라는 건데 이게 오 년에 걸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일 년에 초과 수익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 년 동안 이십팔 퍼센트 초과 수익이라면 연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겠죠. 그렇죠. 에스앤피 오백, 러셀 천, 나스닥 백에서 퇴출당한 주식입니다.
네, 구십일 년부터 이 전략의 전체 수익률을 보면요. 이 시꺼먼 게 우리의 전략이고 바로 요 밑에 있는 요게 나스닥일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퇴출당한 그 주식들만 사서도 나스닥 지수 정도의 수익률을 벌 수 있었고 요 밑에 있는 게 에스앤피 오백일 텐데 에스앤피 오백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게 결론이고요. 우리가 이렇게 퇴출당한 주식만 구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샀으면은 총 수익률이 자그마치 칠십사 배였습니다. 원금이 칠십사 배가 되는 거였어요. 나스닥과 비겼습니다. 리스펙. 어, 네. 그래서 Research Affiliates에서 지수까지 만들었습니다. Research Affiliates Deletion Index라는 지수를 만들었고요. 머지않아 이티에프가 나오겠네. 이거 추종하는 이티에프가요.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보통 소형 가치주잖아요. 소형 가치주. 왜냐하면은 일단 주, 주가 지수에서 퇴출당했고 최근에 많이 떨어져가지고 PER 피비알가 낮은 주식들이잖아요. 어, 그래서 사실 그 최근 주식은 모두 이제 황, 황 주식만 하니까 이제 소형주, 가치주들이 되게 저조하거든요. 네, 근데 이 가치주, 성장주 로테이션이라는 게 사실 필연적입니다. 이게 보시면요. 한마디로 요 구간에는 가치주가 셌고요. 요 때는 성장주가 셌고, 요 때는 가치주가 셌고, 이때 성장주가 셌고요. 요때 가치주가 셌다가 최근에는 계속 성장주가 센 모이, 모, 모습을 보이는데 이게 영원히 갈 수 없다라는 거죠. 늘 가치주, 성장주 로테이션은 오게 되어 있어가지고 요런 소형 서-, 가치주들이 다시 뜨는 것은 시간 문제다라고 보고 있고, 저도 그렇게 보고 있고 Research Affiliates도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지수를 만든 겁니다. 요약. 특정 개별주는 잘 모르겠는데 시가총액 십 위에 안착한 주식을 사는 거는 보통 loser의 전략입니다. 네, 올라오기 전에, 그러니까 시가총액 십 위까지 들어가기 전에는 수익이 매우 높으나 그 오 년, 어, 그, 근데 올라온 후에 오 년 동안 수익이 연평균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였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주가 지수에서 퇴출당한 기업들의 수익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연복리 수익이 십사 퍼센트, 아니, 그 한마디로 오 년에 원금이 더블이 된다라는 얘기죠. 장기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건 valuation이고요. 그건 주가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참고로 단기 투자에서는 valuation이 하나도 안 중요하고요. 그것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뭐 PER가 높다, 피비알가 높다라는 거는 단기 투자에서는 일도 중요하지 않고요. 그러나 그런 주식을 오 년, 십 년 보유하려면은 굉장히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유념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또 훌륭한 거 새로운 거 배웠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요를 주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